쏘나타 N라인이 출시됐죠. 제가 요즘 현대차 신차가 출시되면 가격표 분석해 드릴 때마다 옵션질이 진짜 너무 심한 것 같다고 말씀드렸었죠. 결국 소비자들에게 최고 트림인 인스퍼레이션 구매를 강요한다고 하면서요. 근데 어제 출시된 쏘나타 N라인 가격과 사양을 보니까 되게 생각보다 구성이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드는 가격표예요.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어떤 트림에 어떤 옵션을 넣으면 좋은지 한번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가격표를 보시면 프리미엄, Exclusive, Inspiration 세 가지 트림이 있어요. 트림별로 테마를 좀 말씀드리자면 프리미엄 트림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정말 약간 싸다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괜찮게 나왔어요. 여러분들이 정말 감성적인 부분들 몇 개만 포기하면 일 점 육 터보 인스퍼레이션 트림보다 싸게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자세히 살펴볼게요. 자, 일단 삼천오십삼만 원의 기본 가격을 보이고 있는데 여기에 웬만한 편의 사양들이 정말 다 들어가 있어요. 일단 엠엘팔 타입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좋고요. 앞뿐만 아니라 뒤까지 엘이디 방향지시등이 들어가 있고 N라인 모델답게 기본 십구 인치 휠, 앞면 전체 이중접합 차음유리 들어가 있고요. 약간 아쉬운 게 삼 점 오 인치 클러스터인데 요즘 시대에 좀 많이 작죠. 자, 그리고 당연히 가죽 열선 스티어링 휠 들어가 있고요. 자, 앞쪽에는 전용 인조가죽 버킷 시트가 들어갔는데 이 버킷 시트가 들어가면 운전석 전동 시트가 안 돼요. 동승석도 포함해서요. 그리고 스마트 트렁크랑 크루즈 컨트롤 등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서 프리미엄을 선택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다 하면서 어쩔 수 없이 가져가야 되는 게 요즘 시대에는 너무 작아 보이는 삼 점 오 인치 클러스터랑 깡통 트림이라고 손으로 조절해야 하는 운전석과 동승석 전동 시트 요 정도예요. 그럼 이제 옆에 옵션으로 가서 백삼십팔만 원짜리 내비 넣어주시고 뭐 smart cruise control이 필요하시면 칠십사만 원짜리 현대 스마트 센스 원 넣으면 돼요. 자, 그러면 딱 삼천이백육십오만 원인데 정말 이런 삼백마력 가까운 차를 진짜 조금의 편의사양만 포기하더라도 타고 싶다 하시면 일 점 육 터보 인스퍼레이션 살 바에 이 점 오 터보 N라인 깡통 사겠어요. 정말로. 그리고 사실 삼 점 오 인치 클러스터가 정말 작아 보이긴 하지만 뭐 약간 그 대신 싸게 샀고 삼백마력짜리 차를 이 정도 가격에 탄다고 생각하면 나름 합리화가 됩니다, 정말. 아, 다음으로 Exclusive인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러분들이 Exclusive에 옵션을 두 개 이상 넣으실 거면 인스퍼레이션 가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Exclusive에 고급 사양들이 기본으로 꽤 많이 들어가요. 프로젝션 타입 full 엘이디 헤드램프부터 시트는 무려 나파 가죽의 스웨이드 소재까지 들어가고 일 열 전체 전동 시트에 통풍 기능까지 들어가죠. 자, 그리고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까지 들어가서 사실상 정말 부족함이 없는 사양이에요. 다만 여전히 삼 점 오 인치 계기판이기 때문에 무조건 칠십사만 원짜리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클러스터를 넣어주는 게 좋죠. 근데 진짜 여기서 마음에 드는 게 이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를 단독 옵션으로 이렇게 뺐다는 거죠. 자, 이거 예전에 투싼이랑 코나 같은 경우에 가격표를 보시면 이런 플래티넘 옵션에 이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를 같이 묶어놔서 거의 이백만 원 가까운 옵션으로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투싼 가격표 분석해드리면서 이런 옵션질 정말 마음에 안 든다고 귀에 딱지가 않도록 말씀드렸는데 뭐 현대가 제 유튜브를 보는 건가요?
여튼 이렇게 단독 옵션으로 빼놓은 것은 정말 마음에 들어요. 자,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추가로 현대 스마트 센스 원이나 컴포트 플러스를 넣는다고 하면 인스퍼레이션으로 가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익스클루시브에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클러스터를 넣은 가격이 삼천오백육십구만 원인데 위에 인스퍼레이션 trim이랑 칠십사만 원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그냥 여러분들이 칠십사만 원 비싼 인스퍼레이션 trim을 가시면 여기 있는 현대 스마트 센스 원이랑 컴포트 플러스 이 두 개 옵션이 다 들어가요. 이 두 개의 옵션 값이 백삼십일만 원입니다. 자, 결국 칠십사만 원 돈 더 내고 백삼십일만 원짜리 옵션을 넣는 꼴이죠. 자, 이해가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익스클루시브에서 옵션 두 개 이상 넣으실 거면은 인스퍼레이션 trim으로 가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아, 또 인스퍼레이션 trim으로 가시면 앞면에 자외선 차단 유리가 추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소소하게 이득이라고 할 수 있죠. 아, 전체적으로 세 가지 trim에 대한 설명과 추천을 간략히 해드렸는데 추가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 남겨주시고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